이백사십일 번 볼게요. 사 차 다항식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큐엑스로 인수분해될 때 q의 이 값을 고르시오. 구해볼게요. 어, ax 사승 플러스 bx 플러스 삼, 이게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곱하기 qx로 인수분해될 때 이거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죠. 몫이 qx고. 응? 그 얘기는 이에이엑스 사승 플러스 bx 플러스 삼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있다는 얘기. 즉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, 두 번 나누면 영으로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죠. 왜? 이 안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분명히 있을 테니까. 최고차항의 a, 그 다음에 이 차식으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니까 그러면 조립제법을 쓸 수 있겠죠. a 삼 차 영, 이 차 영, 일 차 b, 상수항 삼. 엑스 마이너스 일이 두 개 있으니까 먼저 일로 나누면 a 나눠 떨어지겠죠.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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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플러스 b, 아, a, a 플러스 b, a 플러스 b, a 플러스 b 플러스 삼이 영이 되겠죠. 왜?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어 떨어지니까. 그리고 여기 삼 차식도 엑스 마이너스 일로 한 번 더 나누어 떨어지죠. 인수가 있으니까. 일로 조립제법 쓰면 a, a, 이에이, 이에이, 삼에이, 삼에이, 사에이 플러스 b가 영이 되겠죠. a, b 값 구했네. b는 마이너스 사에이니까 b는 마이너스 사에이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음, 마이너스 삼에이 플러스 삼이 영이 되는 거니까 a는 일 값을 갖겠죠. a가 일이면 b는 마이너스 사 값을 가질 거고, 음. 그러면 여기 식에서 엑스 사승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qx가 되는 거고, 음. 문제에서 q의 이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x에 이만 대입해 주면 되겠죠. 그러면 십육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삼, 이 대입하면 일, 일의 제곱은 일, q의 이 값. 그러면 q의 이 값은 십구에 팔 뺀 거니까 십일이 되겠죠.